오늘 본문의 첫 절인 누가복음 3장 7절은 이렇습니다. 예수께서 제자들과 함께 바다로 물러가시니 갈릴리에서 큰 무리가 따르며 그랬습니다. 여러분이 말씀 속에서 물러가셨다는 표현이 눈에 띄었습니다. 사전을 찾아보았더니 역시 피하다, 도피하다는 뜻이었습니다. 오늘 8절 9절에도 비슷한 표현이 또 나옵니다. 유대와 예루살렘과 이두메와 요단강 건너편과 또 두로와 시돈 근처에서 많은 무리가 그가 하신 큰 일을 듣고 나오는지라. 예수께서 무리가 에워싸 미는 것을 피하기 위하여 작은 배를 대기하도록 제자들에게 명하셨으니 그랬습니다. 여기에서도 피했다라고 하십니다. 지금 사람들이 유대와 예루살렘뿐만 아니라 천지 사방에서 예수님께 나왔습니다. 이두메는 유다 남쪽 광야이고요. 요단 동편, 오늘날의 요르단이죠. 뿐만 아니라 요즘 이스라엘과 전면전의 기미가 보이는 레바논에 있는 두로와 시돈 근처까지 많은 무리가 예수님의 소문을 듣고 예수님께 와서 따르고 에워싸는데, 그런데 예수님께서 배를 타고 피하신 것입니다. 물론 이날 상황이 위험했을 수 있습니다. 너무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에워싸고 만지려고 했기 때문에 위험해서 피하셨을 수 있는데 물러나셨다, 피하셨다는 표현이 함께 나오고요. 또 그 앞에서 살펴보았던 그 안식일에 회당에서 손 마른 사람 고친 그 사건에서 바리새인과 헤롯당이 함께 예수님을 죽이기 위해 의논했다고 기록하고 있는 것을 보면은 지금 예수님의 물러남은 의미가 있는 물러남인 것 같습니다. 나중에 요한복음에 보면은 무리들이 예수님을 억지로 잡아서 왕으로 삼으려고 하자 예수님께서 다시 혼자 산으로 떠나셨다라고 할 때도 이 단어를 사용하셨습니다. 의도적인 떠남, 의도적인 피함입니다. 여러분, 지금 유대의 대표적인 종파들에서 연합을 해가지고 예수님을 적대시하면서 죽이려고 할 때에 무리들이 예수님께 몰려오는 것은 좋은 현상일 수 있습니다. 아무리 종파 지도자들이라고 해도 백성들이 이렇게 환호하며 따르는 예수님을 함부로 하기 어려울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지금 예수님께 몰려들고 있는 이 무리들은 불쌍한 사람들입니다. 예수님께서 모든 병을 다 고쳐주셨다는 소문을 듣고 나온 무리들이기 때문입니다. 가나안 여인이나 사도행전의 기록처럼 예수님을 만지기만 해도 병이 나았다 그런 기록은 없지만 많은 무리들이 예수님을 에워싸면서 만지려고 했거든요. 그렇게 절박한 사람들이고 또 예수님은 그런 사람들을 다 고쳐주셨습니다. 그런데 지금은 예수님께서 이들 무리를 피해 물러가셨습니다. 사실 앞에서 언급하지 않았지만 1장에서도 예수님께서 가버나움에 계실 때 새벽같이 일어나서 기도하셨는데 벌써 많은 무리들이 예수님을 찾았습니다. 그때 예수님은 그들을 떠나서 제자들을 데리고 다른 마을로 가서 말씀을 전파하시면서요, 내가 이를 위하여 왔노라 하신 적이 있었습니다. 오늘 예수님께서 물러나신 것도 같은 맥락입니다.
무리의 필요를 외면하지 않으셨지만 그러나 예수님께서 해야 될 우선순위도 잊지 않으신 것입니다. 이 우선순위가 바로 13절부터 이어지는 제자들을 세우는 일입니다. 그래서 12제자의 명단이 나오죠. 여러분, 지금 거시적으로 보면 예수님은 십자가를 지셔야 됩니다. 그것이 하나님께 받은 사명입니다. 그렇게 하나님이 보내신 사명을 이루고 나면은 예수님은 아버지께로 올라가셔야 되고, 그리고 제자들이 남은 사명을 감당해야 됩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지금 무리를 떠나서 제자들을 세우신 것입니다. 오늘 본문에 보면은 예수님이 12 제자를 세우신 목적이 나오는데요. 첫 번째가 자기와 함께 있게 하시고 그랬습니다. 예수님께서 외롭거나 위험하기 때문에 함께 있을 제자들을 세웠다, 그런 의미가 아니고 함께 거하면서 훈련시키려고 그랬다는 말씀입니다. 사실 지금 시간이 많지 않기 때문에 소위 제자 훈련을 시켜서 주님이 떠나신 후에 복음을 전파하고 교회를 세우기 위해서 함께 있게 하신 것입니다. 그래서 앞으로 펼쳐지는 흐름을 보면은 예수님께서 무리들의 필요를 채우시고 또 무리들에게 말씀을 선포하는 시간과 제자들에게 말씀을 가르치고 제자들을 훈련시키는 시간들이 적절하게 이어집니다. 여러분, 이런 관점에서 우리도 물러가야 하고 피해야 될 때를 잘 분별해야 됩니다. 옳은 일, 좋은 일이라고 해서 내가 다 하려고 하다가 더 중요한 일을 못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 다음에 보면 예수님께서 제자들을 세우시는 말씀인데 먼저 자기가 원하는 자들을 부르셨다라고 했습니다. 여러분, 이것이 우리 구원의 특징이기도 합니다. 제자들이 주님을 택한 것이 아니고 주님이 먼저 제자들을 택하셨다고 했습니다. 그래서 부르심이라고 합니다. 여러분, 이 부르심은 특별함입니다. 요즘 에베소서에서 우리를 구원하심이 창세 전부터 이어진 하나님의 비밀이라고 하시고 이를 위해 독생자를 내어주신 것들을 포함해서 우리는 우리의 특별함을 알아야 됩니다. 우리가 스스로 자랑할 일은 아니지만은 그러나 감사해야 되고 자랑스러워해야 되고 그 특별함에 합당하게 응답을 해야 됩니다. 또 오늘 본문에 보면 제자들도 예수님께서 부르시니 나온지라 라고 했습니다. 나온지라. 이 단어를 찾아보았더니 아페르코마인데 가버리다, 떠나가다 라는 뜻이었습니다. 영어로는 go away, depart 그런 뜻이었습니다. 오늘 본문에서는 나왔다라고 했는데 그런데 원어적으로는요, 가버리다, 떠나가다라는 단어를 쓴 것을 보면은 떠난 곳의 관점으로 표현하면서 떠남을 강조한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의 부르심에 응답하여 예수님께 나아가는 것은 무언가로부터의 떠남을 의미한다는 것입니다. 그 전에 있던 곳에서 떠나는 것입니다. 조금 전에 예수님께서 제자들과 함께 하기 위해서 무리를 떠나신 것과 비슷합니다. 여기까지 말씀을 묵상했더니 바울이 교훈한 세월을 아끼라 라는 말씀이 생각이 났습니다. 아끼라, 엑사고라조. 여러분, 이 말씀도 단순히 시간을 아껴라, 시간을 낭비하지 말라라는 의미보다는 값을 지불하다는 의미입니다. 엑사고라조가.
우리가 어떻게 시간의 값을 지불합니까? 더 가치 있는 일을 위해서 덜 중요한 것을 포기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값을 지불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세월을 아끼는 것이고 이것이 시간을 구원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죄를 떠나는 것은 너무나 분명하기 때문에 결단만 하면 됩니다. 그런데 오늘 예수님처럼 제자들과 함께 하기 위해서 무리를 피해 물러가는 것은 쉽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혜가 필요합니다. 더 중요한 일을 위해서 덜 중요한 일을 포기하는 것, 내려놓는 것, 여기에 지혜가 필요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지혜를 구하시길 바랍니다. 하나님의 정확한 뜻과 정확한 때를 사모하시고 이를 위한 지혜를 구하시길 바랍니다. 주님께서도요, 이를 위해 끊임없이 기도하셨고 또 이를 위해 말씀을 묵상하셨습니다. 그것들을 통해서 하나님의 뜻을 깨닫고 하나님의 때를 분별하셨습니다. 여러분도 이를 통해서 하나님이 부르신 부름의 사명을 잘 분별하고 잘 감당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우리가 입으로 고백하고 마음에 지킬 묵상은 이것입니다. 주님께서 나를 부르셨습니다. 주님께서 나를 부르셨습니다. 부르심의 소망을 알게 하소서. 부르심의 소망을 알게 하소서. 이를 위해 떠나야 할 것을 알고 떠나는 지혜와 용기를 주소서. 이를 위해 떠나야 할 것을 알고 떠나는 지혜와 용기를 주소서. 사람들의 칭찬과 환호가 아니라 하나님의 뜻을 따라가겠습니다. 사람들의 칭찬과 환호가 아니라 하나님의 뜻을 따라가겠습니다. 아멘.